안녕하세요. 전원스케치입니다. 여기는 접근성이 좋은 횡성군 우천면인데요. 지금부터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에 위치한 넓은 텃밭과 농막 두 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에서 횡성읍내와 아이씨 그리고 케이티엑스 역사까지 칠 분에서 팔 분이면 갈 수가 있는데요. 횡성역에서는 하루에 십 회 이상 서울과 강릉을 오가는 케이티엑스가 다니고 있어 교통이 편리하겠는데요. 횡성역에서 서울역까지는 한 시간 이십 분이면 갈 수가 있고 강릉역까지는 삼십오 분이면 갈 수가 있어서 전원생활을 하면서 관광과 체험까지 즐길 수 있는 여유로운 곳이 되겠습니다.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천삼백삼십칠 제곱미터 약 사백사 평 중 담 약 삼백십육 평과 창고용지 약 오십오 평, 그리고 도로지분 약 삼십이 평으로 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코너 땅으로 진출입이 편리한 곳이고 평평하고 반듯한 모양이라서 내 땅을 전부 온전히 사용할 수 있겠네요. 여기는 원래 지목이 답이었는데 창고용지로 용도 변경을 해서 창고 약 여섯 평을 설치했는데요. 필요하면 인허가를 내서 창고를 더 넓힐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옆쪽에 있는 농막도 약 여섯 평으로 싱크대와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고 내부 전체를 편백나무로 마감해서 편안하게 쉴 수 있다고 하네요. 여기는 횡성읍내와 케이티엑스 역사에서도 가깝지만 새말 아이씨도 사 분 거리에 있고 사백여 미터만 걸어나가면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. 또한 면 소재지도 삼 분이면 갈 수가 있는 교통과 생활 편의성이 좋은 곳이 되겠는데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개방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전망이 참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. 진입도로의 모습인데요. 이 도로에 지분이 있어서 건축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토지로 도로에 길게 접한 접근성이 좋은 코너 땅이 되겠습니다. 필요하면 분할하기도 참 좋아 보이네요. 여기 보이는 빨간 줄부터가 내 땅의 경계로 땅은 전체적으로 평평하고 반듯한 모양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요. 삼면이 다 트여 있어 햇볕도 잘 들어오는 곳이 되겠습니다.
보시면 여기 코너에 창고를 지었는데요. 입구가 넓어서 진출입은 편리해 보이네요. 앞에 보이는 창고는 약 여섯 평으로 기본형인 박스형으로 되어 있는데요. 만약 창고가 더 필요하다면 인허가를 받아서 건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쪽으로 지하수 물도 빼놨는데요. 밭에 물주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창고 바로 옆으로 같은 평수의 농막이 한 동 있는데요. 이동식이 되겠고요. 내부에는 싱크대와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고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 농막이 두 동이나 있어서 여러 사람이 와서 쉴 수 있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농막 뒤쪽으로도 배수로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농막과 창고가 있는 곳을 빼고 나머지는 전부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텃밭이 아주 넓습니다. 웬만한 농작물은 다 심을 수 있는 크기가 될 것 같은데 삼면이 다 트여 있고 일조량도 좋아서 농사가 아주 잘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전망이 시원하니 좋은데요. 집을 지을 때는 이쪽을 보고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이씨와 케이티엑스 역사, 그리고 군청이 있는 읍내가 가까운 접근성과 교통이 좋은 곳으로 농막 두 동과 농사 체험을 할 수 있는 넓은 텃밭이 있는 여유로운 곳이 되겠습니다. 현장 답사는 하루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